에이, 10만원 날렸어. 에이씨. 아, 이런, 아, 이딴 걸 당했어. 아이씨. 아이, 아, 이거 짜증나네. 강정경 뭐야 이거. 나간다고 올라, 씨. 잘난 척. 아이씨, 아, 가뎀 시키려고. 아씨. 아이, 막았어. 아따, 씨. 왜 안 도와줘? 저거 C등급 맞아 저거? 무슨 확신이 있냐고. 아, 이게, 아, 와, 엉이야 또. 아우, 그냥, 아, 씨. 아, 옛날 지금 막았어, 막았어. 짜증나. 아, 지금 되게 잘하는 줄 알아. 아우, 나, 또 해봐. 아, 가드 크러쉬를 자기가 예상한 줄 알아. 아, 역으로 가냐고. 또 역으로 계속 역이냐고. 아, 척수기. 에이씨, 에이씨. 아, 마야, 야, 야, 아, 예상을 하냐고 자기가. 잘난 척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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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내봐. 바보냐고. 아, 가드 잘, 아이씨, 무슨 확신을 자꾸 갖고 있냐고. 아, 저 진짜 그 잘난 척이야 자꾸. 허이, 야, 거기서 가드 유지를. 씨. 아, 왜? 야, 여자수다! 아, 여자수! 시간, 시간! 아씨. 기 안 하, 얼씨구! 야, 너 맞아! 야, 방금 절대 안 맞아! 뭐야, 이거? 아니, 방금 뭐야? 아니, 방금 이, 아, 목이야. 아, 잘난 척, 씨! 아우, 아, 그 확신을 그냥 갖고 그냥 살고 인생을. 막았다고! 막았다고! 치즈로 저거. 아이, 아우, 씨. 아우, 씨. 아, 야! 아따, 아따, 아이고, 씨. 아, 뭐, 아, 왜 나는 이거 안 되냐고! 아, 따따따따따! 아, 내가 지냐고! 내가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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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우, 이작, 아우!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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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와, 씨, 아, 왜? 왜? 아, 기 있었으면, 아, 기 있었으면, 가드, 아, 내가 자꾸 다시냐고! 아, 씨. 아, 막았어! 아, 아유, 실패! 아, 씨. 자풀하는 자풀! 하고, 아, 좀! 아, 좀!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씨, 왜 내가. 오. 너가 오령이냐고 임마! 알아? 아우, 정이야! 아이씨! 왕큰일! 큰일나지 저거!
차차 돌리면 자 임마. 너 지금 학원 왔어? 강의 들어? 이긴다! 이길 거야! 이길라고! 이길라고! 아, 짜증나게 하고 짜증을. 아씨, 아, 좀 더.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이겨야 돼. 괜히 했어. 아, 뭐 하자고. 뭔지 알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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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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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아, 이렇게 잡았어야 돼. 그러니까 느려 터졌잖아. 아유, 아유, 안 했어. 아, 뭐, 하고, 아우, 이래 정말. 에이씨. 아, 열받아 죽겠네 정말. 아, 열받아. 아우, 그 많이 달아. 와, 이제 몰아붙여야 돼. 몰아붙여, 몰아붙여, 몰아붙여. 이제 몰아붙여, 몰아붙여. 시간 없어. 몰아붙여. 시간 없어. 몰아붙여, 몰아붙여. 아이씨, 아이씨. 아, 억울해 죽겠어. 아, 억울해 죽겠어. 아, 억울해 죽겠어. 오, 오, 와우, 와우. 아, 싸움쟁인 줄 알아. 뭐냐, 시대가 두 번이야? 아, 아까 씨. 아우, 열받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하나 썼어. 아, 아까워라. 안 돼! 오! 아, 진짜 너무 재수없어. 아, 씨. 진짜 너무 재수없어. 넘재. 아, 진짜 재수없어 죽겠어, 정말. 아우, 재수없는 거 봐, 인간이. 아, 들어갔어. 맞냐? 아이고! 오케이. 자, 갑니다. 자, 간다. 오! 아, 초필했는데. 아, 아우, 가불하지 마! 다 빠지고 있어. 아, 한 대만. 아, 한 대만. 아, 한 대. 왜 이렇게 사람 열받게 하지, 이거? 아니, 별것도 아닌 게 그냥? 꼬라지가 사람 그게 너무 열받게 하는 거야. 이런 시간이 내 훈련 가야 된다니까. 아우, 정말 있잖아. 아,